이런 과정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학기 초나 학년 초에 학생들하고 수업이나 담임 선생님들 조정래 시간에 규칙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후니쌤입니다. 오늘은 엘리스의 인지 정서 행동 상담 알이비티를 활용한 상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지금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학생부에 있다 보면 여러 가지 상담법을 많이 알고 있는 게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역시도 마찬가지로 상황에 따라서 적용을 할 수 있게끔 앞으로 알려드릴 내용들도 여러 방면에서 좀 알아, 알아두시면 실제 상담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들은 엘리스의 인지정서 행동상담 알이비티를 활용해서 상담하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스의 인지정서 행동상담 알이비티는 사람들이 부정적인 생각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동시에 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 행동이 여기에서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합리적인 사고를 할 수도 있지만 비합리적인 사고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문제 행동이 발생한다고 하는 거죠. A, B, C, D, E, F 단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선행사건이에요. 그래서 벌어진 상황을 이야기하고 여기에서 나타난 상황을 가지고 B, 신념을 확인을 합니다. 개인이 어떻게 믿고 있고 어떻게 사고를 하는지 이걸 확인하게 되는 거죠. C는 결과예요. A, B에 따라서 선행사건과 개인의 사고에 따라서 나타나게 된 결과를 이야기합니다. D, 논박이에요. 어, 비합리적 신념이 어떤 부분인지 확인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 반박을 하게 됩니다. 다음 단계는 E고요. 효과를 확인하게 되는데 이 비합리적 신념을 합리적 신념으로 변화시켜서 F, 감정을 새로운 신념으로 확립하는 단계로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이 알이비티의 방법을 확인을 해보면 인지적으로 또 정서적으로 행동적으로 접근을 하게 돼요. 독서, 역할놀이 이런 것들로 이제 접근을 하게 되는 거죠. 인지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은 학생들하고 대화를 주고받는 과정을 통해서 스스로 깨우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물론 모든 상담에 많이 들어주고 스스로 깨우치고 이런 과정들을 거치게 하는 거잖아요. 거기에서 정서적인 방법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하게 되는데 대화를 판단하지 않고 계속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본인이 좀 더 자신을 오픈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고 선생님이 나의 의사를 들어주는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과정을 거치게 되니 어, 적극적으로 상담이 이루어지고 라포 형성도 훨씬 더 편하게 될 수 있는 거지요. 행동적인 방법에서 확인을 해보면 행동수정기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잘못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을 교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 엘리스의 REBT 인지 정서 행동 상담을 가지고 상담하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잘못한 행동의 원인을 깨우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모든 상담의 기본이 계속 들어주는, 비판하지 않는 거, 이런 것들을 이야기했었잖아요. 어, 계속해서 들어주는 소크라테스식의 문답법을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 잘못을 뉘우치고 개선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하는 겁니다. 뭐 징계나 벌을 준다든가 반성문을 쓴다든가 이런 과정들을 거치게 되면 무조건 선도위원회에 올려서 제도적으로 정해진 규칙에 따라서 그 징계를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이 선도위원회에 올릴 경우에는 학생이 오히려 반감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선생님이 지도하는데 이런 이러한 잘못을 했고 거기에 상응하는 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마땅한데 선도위원회에 올라가게 되면 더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으니까 뭐 정해진 규칙을 어긴 것에 대한 벌을 받음으로써 이거를 해결하자라고 약속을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뭐 이런 과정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학기 초나 학년 초에 학생들하고 수업이나 담임 선생님들 조정래 시간에 규칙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규칙을 어겼을 때 징계나 벌을 받겠다 라고 하는 그런 약속이 되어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요, 학교라는 공간은 여러 학생들이 사회화를 배우는 과정임을 안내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학생들을 위해서 내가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심어줄 수 있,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엘리스의 인지정서 행동 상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A, B, C, D, E, F 단계를 알아봤고 활용할 수 있는 상담 방법 세 가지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